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월 8일 세상을 이긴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요한일서 5장 1절에서 12절 말씀이에요. 영상을 보기 전에 먼저 말씀을 읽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언제 이겼다 라는 그런 느낌이 드나요? 게임에서 이겼을 때나 성적을 잘 받았을 때 이런 것들이 떠오를 것 같은데 그런 것들 외에 내가 진짜 이걸 이겨냈다, 해냈다, 아니면 내가 세상을 이겼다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었나요? 저는 숙제가 정말 많이 쌓여있을 때 이걸 언제 다 하지? 아니면 내가 이걸 진짜 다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었던 적이 있는데 하나하나 잘 해내가고 결국에는 숙제를 다 끝냈을 때, 그럴 때 진짜 이겼다 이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여러분, 세상을 이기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확하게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겠죠. 뭔진 몰라도 이기고 싶다는 생각은 들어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세상을 이긴다는 것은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이기는 것들과는 조금 결이 다른 것 같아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세상을 이기는 것은 악한 세상 속에서 꿋꿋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면서 그분의 계명대로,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그런 믿음을 통해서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나요? 어떤 분으로 믿고 있나요? 우리가 가져야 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오늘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데 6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분은 물과 피로 오신 분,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물로만 오신 것이 아니라 물과 피로 오셨습니다. 이것을 증언하시는 이는 성령이십니다. 성령은 진리이십니다. 오늘 요한일서 말씀, 요한이 쓴 편지죠. 여기서 요한은 물로 세례를 받으시고 또 피 흘려 죽으셨으며 지금도 내 안에 성령으로 함께 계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을 때 그분이 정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육체를 입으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그 사실을 믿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대로 그 뜻대로 살아가고 세상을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믿음을 갖는 게 쉬울까요?
우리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고 또 교회에서 듣고 많이 생각도 해보았지만 우리가 진짜 직접 마음으로 와닿기는 쉽지가 않죠. 또 이런 사실들을 내가 듣고 이렇게 마음으로 생각해 볼 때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 게 맞나 이런 의심이 들 때도 있고, 세상에서 오는 어떤 유혹들과 쾌락들로 인해서 예수님의 뜻대로 계명을 지키기가 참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런 생각들과 여러 가지 방해들로 인해서 우리가 주저앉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이 믿음을 지켜나갈 때 우리는 정말 세상을 이기는 그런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고민되는 그 순간순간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동하려고 우리가 노력을 한다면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오늘부터 이것을 기억하면서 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고 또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우리가 지킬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기에는 쉽지 않으니 많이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